자, 봅시다. 아, 잠깐만. 우리가 살만한 게 이거거든요. 강화석 상자 70렙 강화석 3개, 75레벨 강화석 2개, 80레벨 강화석 2개 중에 하나가 들어있네요. 이게 하나씩 주진 않네. 이게 지금 보면은 딱 보면 느낌 오시죠, 여러분들? 강화석 푸는 거. 물리 공격력이 10점이네요. 50점 아니고. 그지? 이거 다 합쳐봤자 200개도 안 될 것 같은데. 단계가 몇 개야? 봐봐. 이벤트 패스, 프리미어 없을 때 400개, 프리미어 했을 때는 400개에서 400개 플러스 50개, 45개. 그러니까 프리미어 했을 때 400개 플러스 프리미어 이용시 400 플러스 185. 그러면 585. 585. 오케이. 이걸로 의상 사고, 이걸로 강화석 상자 2개 사고, 끝. 2주 동안. 강화석 상자도 지금 256개잖아. 저거를 매주간 살 수 없단 얘기야. 아닌가? 성장 지원 상자는 부캐로 받고. 이거라서 이벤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요거는 못 파는 것 같아요. 이벤트는 자, 요렇게 봤네요. 나와 있듯이 뭐 03, C3, 23, B3, 그리고 축제 강화 상자 70레벨, 75레벨, 80레벨, 85레벨. 이거는 그냥 하나씩 주는 것 같아요. 이벤트 기념으로. 거래가 된다면. 자, 한번 까보자. 75레벨 평타. 아, 여기 있네. 자, 지금 보면은 강화석을 되게 많이 뿌리고 있죠. 근데 다 이벤트 강화석이긴 한데 지금 얘네들이 제가 항상 얘기했죠. 강화석을 어떻게든 뿌린다고.
지금 뭐 이벤트 패스라든지 이벤트 패스에서 교환할 수 있는 주화 상점이라든지 그냥 큐나로 0큐나로 강화석 하나 주는 거라든지, 결국에는 지금 강화석을 <clears throat> 다른 쪽으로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딱 돈 쪽으로 좀 다 풀고 있긴 하네. 자, 여러분 정리 한번 싹 할게요. 이해했습니다. 트리니엘 천종 마족만 신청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트리니엘은 감옥이란 얘기예요. 예. 트리니엘 서버 사람들만 감옥에 갇힌 거야. 나가질 못해. Get out, no get out. 예, no get out. But 다른 서버들은 다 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내작한 마족으로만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벤트 패스 주화가 그 프리미어, 그러니까 870 큐나를 사가지고 푼다. 대바 패스처럼 프리미어를 한다 하면은 안 한다 하면 400개 정도 받을 수 있어요. 400개, 딱 400개. 근데 그것까지 하면은 400개 플러스 185개. 그러니까 585개거든요. 그러니까 총 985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 400개로는 사실은 그 외형권, 수영복 외형권 사면 끝나거든요. 그럼 585개로 이게 이제 주당 초기화가 되니까 강화 상자를 일주일에 하나씩 살 수 있지. 근데 두 개밖에 못 사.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사라. 사실 살만한 거는 외형이랑 강화 상자밖에 없잖아. 그치? 근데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 축제 분수대는 에피소드 두 번째인데 에피소드 두 번째는 메리트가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나마 에피소드 두 번째는 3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메리트가 축제의 분수대인데 축제의 분수대가 이 주화로 바꿔주는 거다? 그러면은 메리트가 하나도 없어요. 에피소드 2는요, 그냥 2주 동안 그냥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쓰레기. 거의 뭐 이벤트 축제가 아니라 그냥 뭐 유령도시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축제의 분수대가 고작 그 축제의 주화를 바꿔주는, 그걸로 뻥튀기 시키는, 그걸로 그거다? 그거는 사실은 좀 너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분수대 버프일 수도 있다고? 그러면은 분수대가 만약에 버프다 그러면은 에피소드 2는요 거의 그냥 이벤트가 아니에요. 메리트가 하나도 없어요. 트리넬 서버 어떠냐고? 트리넬 서버 나쁘지 않지. 좋지.
아니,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에피소드 2가, 예? 아니, 에피소드 1, 에피소드 3 다 괜찮아. 근데 에피소드 2는요, 메리트가요 단 한 개도 없어지는 거야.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에피소드 1, 뭐 인던 초기화, 이거는 업데이트고, 출석왕 라크안에 여름축제 사절단 뭐 이런 거 있죠. 좀 메리트가 있죠. 자, 항상 그대 곁에 샤드롱, 이거는 뭐 느낌 없죠. 요새 보물빵 유물, 솔직히 요거 꽝 없는 거, 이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거의 그냥 에피소드 2는요, 만약에 축제의 분수대가 버프다? 이런 개 같은, 야, 이걸 만약에 버프로 주면요, 이거 완전 진짜 이벤트를 기획한 그 기획자 있죠. 이걸 바꿔야지. 순서를 축제의 분수대를 이쪽으로 올리던가, 좀 메리트 있는 걸 밑으로 내리던가. 좀 메리트 있는 게 1도 없어요. 만약에 축제의 분수대마저 만약에 축제의 주화 올 버프다. 그러면은 그 에피소드 두 번째는요, 완전히 그냥 아무것도 이벤트다운 이벤트가 하나도 없어요. 아, 이게 뭐가요? 이게 뭐 키나만 나오는 거? 이거는 황방이랑 상관이 없는 거야. 황방은 돈만 나온 적이 없어요. 뭔 말인지 이해돼요? 황방은 돈만 나온 적이 없어. 황방 전에 이제 보물상자 중에서 가끔가다 이제 11개 중에서 한 3개에서 4개가 돈만 나와서 키나만 나와가지고 이제 무조건 꽝이 없게 만들어주는 거지. 이게 뭐 메리트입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거 솔직히 말해서 올상 다 먹는 거 아닌 이상 메리트 하나도 없고, 사장한테는 좋지만 5인 이상, 4인 이상 거기에서 하는 사람들은 유물을 뭐 얼마나 많이 먹는다고. 의미 없어요, 많이. 중요한 건 메리트는 축제의 분수대. 만약에 이 축제의 분수대가 버프를 준다? 야, NC 이거 에피소드 2 그 기획한 사람, 댄다대한테 데리고 오세요. 내가 처음부터 기획이 뭔지, 이벤트가 뭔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아, 이거 OTP 서비스는 지금 해도 된다고 하네요. 예. 아니, OTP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되는 건 맞는데, 예, 정확하게 기간이 언젠지는 저도 잘 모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laughs> 내가 모든 걸 다 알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형님들. 예? 인증기도 된다고요? 이거 하면은 그거죠? NC 인증기는 그거 아니에요? 그 뭐야, 비스킷 같은 거 주는 거?
<laughs> 아니, 제가 OTP 서비스는 굳이 이거 왜 내가 해야 되나, 그러니까 큐브 한 칸 때문에 해야 되나 해가지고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그러면요? 이거 하는 거 보여드려요? 이거 하는 거 그럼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 계시면 제가 한번 제 큐브 한 칸 늘리는 겸 쳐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세 가지 중 아무거나 하나 하면은 제가 OTP 서비스 한번 이용해 볼게요. 인증기가 더 편하다라고? OTP야 인증기야? 뭘로 해볼까? 뭐가 더 간단해요? 딱 얘기해주세요. 뭐가 더 간단해요? 지정 PC? 지정 PC는 해봤어요. 이거 OTP로 가보자. OTP가 옛날 때부터 뭐 얘기가 나왔었으니까. 별 수간호사는 인증기 있어? OTP는 숫자 적어야 되고 인증기는 지문 인식만 하면 된다고? 아, 그래? 그러면은 요즘 최첨단 시대의 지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문을 어디다가 눌러요, 여러분들? 지문을 뭐 제 지문을 모니터에다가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여러분들? 지문 이렇게? 제가 일단 해볼게요. 자, NC 인증기로 가겠습니다. 우리 별 수간호사님이 확실하거든요. 하시면 되세요. 자, 받는 건 얼마 안 걸려요. 자, NC 인증기 10만 이상 다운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일단 받으시면 돼요. 예. 앱만 깔면 편해. 왜? 이게 제일 편하다 그래서. 자, 지금 열기 하겠습니다. 지문 인증 실패. 기기의 지문 사용 기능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기 설정에서 지문 등록 후 사용해주세요. 제 핸드폰을 지문을 안 해놨어요. 제가 원래 옛날에 아이폰일 때는 지문 인식 해놨는데 이 겔텐으로 바꿨을 때부터 지문 인식을 안 했거든요. 귀찮아서. 네, NC 인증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OTP 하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NC 인증기를 하기 위해서는 핸드폰 내에 지문 설정을 해 놓으셔야 돼요. 네. 만약에 핸드폰 지문 인식을 안 해놨다 그러면은 NC 인증기를 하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문 설정을 안 해도 OTP로 할 수 있다.
아니, 제가 옛날 아이폰일 때는 이거 아이폰 제가 고장나가지고 그때는 해놨는데 이거 살 때부터 이미 제가 삔또가 나가 있었어요. 아씨, 겔텐 이거, 이거 겔텐으로 지문인식을 해야 돼 내가? 어? 겔텐인데 내가 지문인식을 해야 돼? 제가 울며 겨자 먹기로 빨리 살라고 겔텐 그때 당시에 이제 가장 제일 최신 폰이 겔텐이었거든요. 아이폰을 들고 가다가 떨궈가지고 박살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안 했어요. 자, 요거 서비스 신청, 인증 앱 설정, OTP 확인, 본인 확인, 신청 완료. 자, 요렇게. 그리고 상기 유기사항 모두 이해했으면 이에 동의합니다. 자, OTP 서비스 신청하려면 인증 앱을 설치해야 됩니다. 모바일 기기에 인증 앱을 설치해야 된다고요? 인증 앱. 구글? 구글 OTP를 얘기하는 거예요, 얘네들. 이거 못 다운받아야 돼요. 이거 좀 얘기 좀 해줘봐. 댄다니 어제 덕분에 군창활 모두. 아이고. 아니야, 겔텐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이용 중인 마켓. 스텝 1. 앱 다운로드. 자, 여기에서 앱 다운로드는 뭘 받아야 되나요? 인증 앱 다운로드. 자, 구글 OTP 요거 받는 거 맞죠? 자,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되세요. 구글 OTP를. 자, 구글 OTP를 다운받습니다. 아, 요 QR코드로, 그래도 되는구만.
제이슨 50,100원 9.9분 5만 100원 9.9 달러 어제 조언 덕분에 정말
아, 뭐야, 제이슨 형. 대단해. 아, 뭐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잘 돼서 너무 좋지, 진짜로. 댄다대. 자, 다운받고 있습니다. 이게 신청하는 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시작하기. QR코드 스캔 허용. 자, 이 QR코드 스캔을 앱 설정에서 이제 합니다. 아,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계정이 추가됐다고 떠요. 앱을 깔면은. 그래서 계정 추가를 합니다.
인증번호 입력. 자, 오케이. 본인 핸드폰으로 자, 인증번호가 발송이 됐죠. <clears throat> 이거는 좀 간단하네요. 예. 자, 이렇게. 자, OTP 서비스가 신청이 되었습니다. 자, 됐죠? 이렇게. 끝났어? 이거 뭐야? 왜 안 뚫려? 이거 왜 안 뚫려요, 형님들? 아니야. 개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접어? 개선이야, 제접이야? 오케이, 제접. 오케이, 좋아요. 자, 큐브 한 칸 늘려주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지금도 돼요, 여러분들. 지금도 된다고 하니까 구글이나 여러분들의 어떤 아이디랑 그 계정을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반드시 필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OTP랑 인증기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큐브 한 칸 늘려줘요. 대기 있으라고? 창고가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인벤이 늘어나요. 트리니엘은 천마족이 왜 막혀있는 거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트리니엘로 갈 수 있는 거는 가능한데 트리니엘 서버 사람들은 다른 서버로 이동할 수가 없다. 그 말인 즉슨 OTP 번호, 자, 이렇게 있죠. 자, OTP 번호는 매번 바뀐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문자가 와요, 여러분들. 이 문자를 이용해서 내가 문자를 받은 사람만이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죠? 비상! 비상!
오케이! 아, 이게 구글 앱으로 들어가야 네요, 여러분들. 야, 이거 문자로 보는 게 아니에요. 문자로 오는 게 아니라 이 구글 앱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구글 OTP. 이 구글 OTP로 들어가서, 예, 지정한 걸로 가셔야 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를 하면은 2차 번호를 지정을 안 해도 돼요. 예. 자, 창고가 늘려졌나 한번 봅시다. 자, 짜잔. 자, 여러분들. 자, 따로 신청을 안 해도 저거 설정만 하면은 요렇게 아까는 10칸이었지만 지금 11칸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11칸이 가장 최대 맥시멈입니다.